네, 안녕하십니까. 금자남TV 송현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이제 좀 가까이서 찾아뵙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네, 원래도 영상을 통해서 계속 찾아뵙게 됐지만 이 유튜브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니까 조금 더 가까워진 기분이 없지 않아 드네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설레는 마음도 좀 있고요. 뭔가 좀 기대감도 들고 아무튼 간에 오묘한 마음이에요. 저를 계속 보신 분들도 뭐 있으실 거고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 제가 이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 이게 실은 되게 중요한 거죠. 이런 인사 영상을 찍은 이유도 거기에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원래도 금융자격증 파트에서 워낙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현업에 계신 분들이나 대학생분들이 금융권에 이제 취직을 하거나 그쪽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은 저를 아마 한 번 정도는 대부분 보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익숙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에게는 상당히 생소하고 쟤는 누군가 싶을 거란 말이죠. 네. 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이유가 크게는요, 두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영상들을 보다가 보면, 제가 아는 채널이 아닌 다른 채널들을 보면 시장 상황이라든가 경제 변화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는 채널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금리 인상 이슈라던가, 또는 뭐 부동산 시장에서의 파산 이슈라던가, 또는 어떤 기업에 대한 어닝 서프라이즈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면 그로 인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요. 시장 상황이 이럴 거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편이죠. 그런데 이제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저처럼 이런 부분에 오랫동안 몸담고 학습을 해오고 또는 실제로도 많이 경험을 한 사람들은 쉽게 이해가 되겠지만, 그게 아닌 분들은요, 왜 저런 일이 발생을 하지? 라는 의문을 갖고 있으면서도 그걸 갖다가 그 궁금함을 풀어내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가 보니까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렇다고 하니까 괜찮다더라. 내가 이 사람 보고 이렇게 따라했더니 몇 번이 잘 맞더라. 그러다가 안 맞으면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이해되시죠? 지금 정보화 시대죠. 이런 정보화 시대에서는 우리가 이제 옛날부터 그 원론적으로 책에서 하는 이야기들이죠. 우리가 비판적으로 조금 더 크리틱하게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내용을 흡수하는 방법들이 필요한데, 그러려면 그렇죠, 기본 지식들이 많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금융에 대한 아주 베이스 같은 기초 상식들이 되겠죠. 이런 부분들을 다루는 게 많지 않더라 이거예요. 그럼 이제 그런 건 어디서 다루냐면 저의 직업이죠. 이런 금융자격증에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다루고 있는데, 여기에 취업을 하거나 종사하는 분들은 뭐 적게는 1, 20만 원에서 크게는 4, 50만 원까지 내고 이런 학원 영상을 들어가면서 자격증을 취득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굳이 내가 이 주식에 대한 이해를 하려고 4, 50만 원을 내고 내가 이걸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 거라는 거예요. 맞죠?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이런 금융 지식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전달해 드리고자 하는 목적을 갖고 영상을 개설을 했어요. 이게 첫 번째 실은 이유고요. 두 번째 영상 개설의 이유는 이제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격증을 취득하는 분들에 대한 내용들이에요.
우리가 자격증을 취득을 하려면 잠깐 얘기했지만 돈이 꽤 들어요. 그런데 자격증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따고 저것도 따고 이것도 따고 여러 가지를 따야 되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취직을 하는데 취업을 하는데 도움이 되고, 현직자분들도 상품을 판매한다던가 진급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적으로 그렇게 학습을 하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이런 유튜브라는 채널을 통해서 제가 실질적으로 어떤 자격증에 대한 문제야 이렇게는 하진 않겠지만 그런 이론에 대한 부분들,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혼자 공부하시던 분들이 그 이론에 대한 부분들이 이해가 잘 안 갈 때 찾아볼 수 있을 정도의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해요. 그래서 이 채널에 제가 만드는 영상은요, 하나의 이론을 갖다가 놓고요, 한쪽에서는 아주 쉬운 이해를 또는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또 다른 부분에서는 자격증을 취득할 정도 수준의 어떤 공식이나 이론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설명을 하는 이렇게 two track으로 준비가 될 예정이에요. 되죠? 예. 이런 것들이 우리 수험생분들이나 또는 주식 투자를 포함한 금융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다음 영상부터는요, 그런 내용들을 하나 두 개 풀어가면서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눌 거고요. 초반에는 아마 그 기본적인 이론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요, 제가 영상을 그냥 일방통행이에요. <laughs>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과 소통을 하기보다는요, 꼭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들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찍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리고, 그게 어느 정도 준비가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시청하시는 분들 또는 뭐 구독하시는 분들은 구독자분들 댓글이라던가 저에게 뭐 개인적인 이메일이나 이렇게 연락을 주셨을 때 그런 것에 대한 궁금증들이나 그런 내용들을 하나씩 설명해 드린 시간까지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됐나요? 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첫 번째 인사 영상은 마무리하고요. 두 번째 영상부터는 실질적으로 우리 금융 지식에 대한 내용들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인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